남아프리카 출신 쉬바니 나란 삼십오 이라는 여성은 세 아이의 엄마다. 그리고 선천적으로 열성 이영얄형 수포성 표피 박리증을 앓고 있다. 이는 유전적 결함으로 인해 간단한 물리 자극에도 피부와 점막에 반복적인 수포 및 상처가 발생하는 질환이다. 쉬바니는 이 질환 때문에 평생 고생했으며 매번 전신에 물집과 삼도 화상과 같은 부상을 달고 살고 있다. 이 질환은 희귀병이자 불치병이다. 그는 작은 접촉에도 피부 상처를 입기 때문에 물건을 들거나 병을 따거나 야채를 썰거나 수돗물을 틀 때도 상처가 생기고 고통을 느낄 수밖에 없다. 일시적인 방안으로 마치 미라처럼 온몸을 붕대로 감싼다. 내부 장기도 외부 상처에 영향을 받아 눈과 귀와 목구멍에도 통증이 생겼다. 쉬바니는 목욕을 할 때 네 시간 이상 소요된다. 메트로 영국판에 따르면 그는 매일 목욕을 하는 데만 시간이 너무 걸린다라면서도 엄마로서 꼭 지키는 게 있다고 전했다. 그는 붕대를 감는데 시간이 걸리기에 꼭 아이들이 자는 늦은 시간이거나 아침에만 한다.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은 항상 확보하려고 노력한다고 말했다. 쉬바니는 세 살 때 처음으로 피부병을 자각했다. 처음 증상이 나타났을 때 공원에서 도토리를 줍는데 손 전체에 수포가 일어났다. 너무 아파서 도토리를 잡고 있을 수도 없었다. 다른 아이들은 다 멀쩡해서 뭔가 이상하다는 걸 알았다. 그 순간 내가 좀 다르다는 걸 깨달았다. 쉬바니는 학교를 다닐 때도 어려움을 겪었다. 그의 여동생 케루샤 고벤더, 삼십사, 만이 그의 유일한 친구였다. 쉬바니는 힘든 상황 속에서도 적응했지만 첫 아이를 임신했을 때 생전 처음 겪는 고통이 찾아왔다. 이천십일 년 쉬바니는 제왕절개를 통해 첫 출산을 경험했다. 이후 내외부 수포가 일어났고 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다 회복하지 못했다. 데일리메일에 따르면 그는 처음 임신했을 때 배 주위에만 수포가 일어난 게 아니라 다리, 발, 허리 등 전신에 문제가 생겼다. 아기를 가진 압력 때문이었다라고 회상했다. 제왕절개로 인한 상처는 전신으로 퍼졌다. 출산 중 피부에 문제가 계속 일어났다. 출산 후에 의사와 간호사조차 어떻게 나를 도와야 할 줄 몰랐다. 그들이 나를 만지기도 힘들 정도로 온몸이 상처투성이었다. 쉬바니는 상처가 너무 깊어서 출산 후 아이를 십 일 동안 안아보지도 못했다. 이로 인해 정신적인 문제도 겪었다. 아기를 안을 수도 없다는 사실에 화가 나고 슬펐다. 나 말고 다른 사람은 다 아기를 안아봤는데 정작 엄마인 나만 그럴 수 없었다. 기억하기 싫은 경험이다.
이후 쉬바니는 육아를 하기 위해 자신만의 방법을 터득해야 했다. 그리고 첫 출산은 끔찍했지만 다른 두 아이의 임신 과정은 비교적 순탄했다고 밝혔다. 또 다행히 그의 아이들 모두 피부병이 없었다. 쉬바니는 아이들이 엄마의 병을 보며 좀 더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었다고 믿는다. 쉬바니는 아이들을 낳은 건 가장 큰 행복이지만 다른 엄마들처럼 할 수 없는 일도 많다. 아이들과 공을 던지고 놀거나 풀에 뒹굴거나 그네를 밀어주거나 시소를 타는 걸 도와주는 그런 일상적인 일을 할 수 없다. 아침에 일어나 아무렇지 않게 아이들에게 옷을 입혀주는 것도 내게는 힘든 일이다. 슬프지만 아이들은 이해한다고 말했다. 쉬바니는 이런 경험을 틱톡을 통해 공유하고 있고 좀 더 자신감을 가질 수 있었다. 항상 스스로를 사랑해야 한다는 걸 잊지 않고 신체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다. 내 상황을 보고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이 용기를 얻길 바란다. 쉬바니는 힘든 상황 속에서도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. 그는 셋째 아이를 임신한 당시 남아프리카 대학교에서 삼 년짜리 경영학 학사과정을 밟았다. 다른 여성에게 영감을 주고 싶고 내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다. 안정윤 기자, 육윤. 아내 터프포스트. 케야.